엠폭스는 이전에 원숭이 두창으로 불렸던 희귀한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주로 아프리카 열대 우림 지역에서 발생했으나 최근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다. 엠폭스의 원인은 팍스바이러스로 천연두 바이러스와 같은 계열에 속하지만 전염력과 치명률이 훨씬 낮다. 엠폭스의 초기 증상으로는 발열, 두통, 근육통, 림프절 부종, 피로 등이 나타나며 며칠 후 얼굴에서 시작된 발진이 몸 전체로 퍼져 수포와 고름이 찬 병변으로 진행된다. 일반적으로 증상은 2, 4주 정도 지속되며 대부분 자연적으로 회복된다. 다만 면역력이 약한 사람인 어린이의 경우 중증으로 진행될 수 있다. 엠폭스는 주로 감염된 동물과의 접촉, 감염자의 체액 및 병변과의 밀접 접촉 또는 오염된 물건을 통해 전파된다. 또한 감염자의 비말에 장시간 노출될 경우 호흡기를 통해서도 전염될 수 있다. 치명률은 콩고 분지 계통의 경우 약 10%, 서아프리카 계통의 경우 1% 미만으로 보고된다. 현재 엠폭스 치료제로는 테코비리맛가 중증 환자에 사용되며 천연두 백신이 엠폭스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. WHO는 2022년 엠폭스 확산에 따라 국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하며 각국의 감시 및 예방조치 강화를 권고했다. 예방을 위해 개인 위생 관리와 감염자와의 접촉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며 고위험군은 백신 접종을